안녕하세요. 이옷 어때 윤입니다. 항상 운동할 계획을 세우잖아요. 요즘 러닝이 대세잖아요. 그래서 러닝 편집샵들 같이 둘러보려고 해요. 문래동 아웃도어 편집샵 그레이샵 먼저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여기 문래동이 핫하잖아요. 그래서 혹시 데이트 간 김에 이렇게 한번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레이샵은 러닝뿐만 아니라 트레킹이나 캠핑 이런 종류 제품들도 아웃도어 편집샵이어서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일단 마크가 있는 거 보니까 얘는 뭔가
현재는 알트라라는 브랜드가 있었는데요.
어떻게
러닝뿐만 아니라 트레킹과 같이 다양한 종류가 있었고 색깔도 되게 이쁜 게 많았어요. 그리고 가격이 무엇보다 10만원에서 20만원 가격으로 가성비가 훌륭했어요. 투타임즈 유라는 브랜드인데요. <laughs> 제일 처음에 저 이거 EXU? 어떻게 읽는 거지? 이랬잖아요. <laughs> 여기에 색깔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살짝 내추럴하게 너무 원색적이지 않으면서 살짝 색 빠진 그런 느낌이 이뻤어요.
러닝할 때 이런 거 휴대폰 들어가나?
제가 러닝을 한번 뛰어봤는데 휴대폰이나 카드 같은 거 가볍게 넣고 힙색도 좀 가벼워야 뛸 때 안 그래도 못 뛰는데 뛸 때 무리가 안 가더라고요.
약간 휴대폰만 넣고.
그래서 싹 들어가는 이 힙색이 이뻤고, 이렇게 위아래로 내추럴한 색감으로 세트로 입고 모자 살짝 다른 컬러로 주니까 이쁘더라고요.
3만 얼마야?
ARC 브랜드도 있었어요. 제가 형광색 양말 좋아하는데 기능성 양말이라 그런지 35,000원 하네요.
이게 뭐래? 그때 썼던 그 모자 그거겠다.
가방도 여기 진짜 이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가볍게 들기 좋아서 평소에도 저는 백팩을 메고 다니니까 좀 탐이 나더라고요.
평소에 들고 다녀도 되겠어요.
<laughs> 괜히 이것저것 다 <laughs> 건드려봐요.
어.
저 아직 너무 <laughs> 러닝도 시작 안 한 초보인데 이렇게 소품에 관심이 많아요. <laughs> 아이쿠, 저 순발력 보셨죠?
순발력.
저렇게 물병 있으니까 그냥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러닝 베스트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나 얼만큼 뛰려고 러닝 베스트까지 보는 거야? 그냥 티셔츠나 이런 거에다 괜히 러닝 베스트 입고 싶더라고요. 그 다음에 노말 브랜드도 있었어요. 이렇게 노말 브랜드는 그라데이션 같이 붓터치된 느낌의 이런 게 포인트로 있더라고요. 이거 브라탑에다가 약간 크롭되는 기장인데 여기에다가 약간 부드러운 반바지 입고 이렇게 여름에 뛰면은 참 좋겠더라. <laughs> 뛸 거 맞나? <laughs> 이렇게 뒤적뒤적거리다가 <laughs> 발견한 게 있었으니. 나 이거 은갈치 보자마자 마음에 들었거든요? 반짝반짝거리고. 그래서 친구한테 <laughs> 이거 입으면 놀아줄 거냐고 물어봤더니 친구가 눈으로 욕했어, 거의. <laughs> 당장 내려놓으라고.
약간 파이지만 입고 이게 아래가 민망하니까 남자 바람막이 그 가린 로고 정도면 좋겠더라고요.
엉덩이 벗겠는데? 아,
이런 아이템 좋았어요.
이것도 그냥 러닝할 때 입을 것 같아.
노르웨이의 브린제라는 브랜드였어요. 제가 제일 처음에 이 메쉬만 쭉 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레이어링해서 좋다고?
<laughs> 그래서 뭐지 뭐지 했는데 노르웨이의 130년 전통의 브랜드더라고요. 이렇게 제품들을 둘러봤고요. 온라인에는 제품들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해도 문래동 놀러 나오신 김에 한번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통 백팩을 맸는데 이렇게 고프코어의 백팩들 너무 디테일도 이쁘고 침만 흘리다가 친구한테 뒷덜미 잡혀서 나왔어요. 이렇게 문래동 분위기가 진짜 핫하더라고요. 성수보다는 조금 더 건물이 낮으면서 더 오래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 사이사이에 hot place들이 있어서 카페나 맛집 가기 딱 좋겠더라고요. 날씨 좋은 날에 한번 나오셔서 둘러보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여기 그레이샵이 좀 아쉬워서 다음에 진짜 진짜 강추 런닝샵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짠! <laughs> 여기는 경복궁 옆에 있는 온유어 마크예요. 지하 1층부터 3층까지 다 꽉꽉 눌러서 러닝 제품으로 있어서 한번 진짜 여기 강추드려요. 지하에는 거의 옷 종류가 있었어요. 위층에는 거의 신발이었거든요. 먼저 지하부터 훑어볼게요. 저 왜 이렇게 베스트가 탐나는지 모르겠어요. 저 진짜 러닝 아이템 뭔가 베스트가 진짜 저걸 <laughs> 입고 뛰어야 정말 잘 뛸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괜찮은데?
살로몬 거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 외에 다른 브랜드 제품들도 같이 섞여 있었어요. 그래서 비교해서 보시기 좋을 것 같아요. 새티스파이 티셔츠가 되게 이쁘더라고요. 앞에 로고도 이쁘고 약간 그 새티스파이만의 밑단에 이렇게 표시된 그런 라벨이나 이 보라 색깔은 심지어 워싱도 이쁘게 돼 있고 프린트도 엠보로 찍혀 있어서 <laughs> 아, 돈 많이 썼다 <laughs> 막 이러면서 디테일적으로 봤잖아요.
이거
이 브랜드는 타누키라는 브랜드였어요. 이렇게 짧은 기장감에 민트 에메랄드 색상 바지가 이쁘더라고요. 제가 처음에는 브랜드 계속 <laughs> 뭔지 찾다가 저 U자 이렇게 타누키의 그 부분으로 로고인가 보더라고요.
약간 귀여운?
이것도 처음 봤어.
이제 찾았죠? <laughs> 아, 브랜드 너무 많아 생각보다. <laughs> 러닝 쪽 브랜드는 모르니까. 이렇게 보고 저도 모르게 자동으로 끌려간 형광색 모자는 세티스파이 건 거예요.
이거 색깔 되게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형광
가격이 정말
가격 왜 이래?
세티스파이는 진짜 비싸더라고요.
<laughs> 가격 왜 이래?
러닝 브랜드 중에서 가격대가 제일 높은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귀여운데? 20만 원.
후덜덜했어요, 가격.
야, 이쁘다.
저 아디다스 러닝이 이렇게 따로 라인이 나온지 몰랐는데 이렇게 바잉 돼 있더라고요.
어? 아디다스는 괜찮은데?
가보면서 색감도 이뻐서 연핑크, 연카키 이런 느낌도 되게 이쁘다고 생각했어요.
색깔 이런 게 귀엽다. 우와. 다 있네.
아디다스 이외에도 뉴발란스도 있더라고요. 브랜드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여기 와서 이것저것 자기에 맞는 취향을 찾기에 좋은 것 같았어요. 아까 제가 제대로 못 읽었던 <laughs> 2XU? 원래 이거 아니었죠. 2XU. 또 이렇게 기억한다?
아디다스, 뉴발란스. 색깔
그렇게 아디다스가 색깔이 되게 귀여운 뽀짝하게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노란 색깔에 하늘색 이렇게 사방사방하게 <laughs> 입기 너무 좋겠어요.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아식스도 같이 있더라고요.
진짜 다 있구나.
같이 다 있으니까 비교하면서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어서 좋더라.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아.
이 브랜드는 찬스라는 브랜드였습니다.
이거 다 섞여 있구나. 이거는 들어봤다. 응?
그래서 소어 유명한데요.
그치? 진동이다. 아, 절대 나. 아무튼 나 못 치겠는데?
어떻게 저렇게 형광을 절대 못 지나치냐.
그 정도로. 저도 정리했어.
<laughs> 입으면 사고 절대 안 날 것 같아요. 이렇게 힙 덮는 기장에 얇은 점퍼 같은 거 이쁜 것 같아서, 그리고 약간 잘 입을 것 같아서 계속 눈이 가더라고요.
이거,
아무래도 아직 몸이 <laughs> 준비가 안 됐으니까 타이즈 입었을 때 불편하잖아요. 그리고 세일 상품들이 중간중간 있었어요.
이거? 이거 난 잘 어울릴 것 같아.
아까 전에 봤던 그레이샵에 ARC 있었잖아요. 거기에 모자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국내 브랜드인데 머리 핏도 좋게 잘 만들었어요. 아, 그래서 괜찮은가? 우리나라 이런 머리 두상 체형에 맞아서? 보통 이렇게 얇고 앞에 짧으면 안 어울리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laughs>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저 러닝 언제 시작해요?
저게 뛸 때, 음,
쿠션가?
1층 카운터 맞은편에 이렇게 쿠션감이 빵빵한 애들이 있더라고요.
진짜 좋다.
진짜 신으면 날아가겠던데요?
날라가겠다.
아, 그리고 러닝화는 잘 맞게 딱 맞아야 되니까 정확한 사이즈를 위해서 측정기도 있었어요.
음. 사이즈 딱 맞게 사가겠다.
오, 이런 것도 돼 있고 좋다.
진짜 귀엽게 생겼어. 아, 너무 예뻐. 어떡해.
러닝화가 기능성 제품들이라서 아무래도 40만 원대 가까운 데가 되게 많더라고요.
오, 예뻐, 예뻐.
그런데 지금은 세일 기간이니까 그래도 조금 가성비 살 수 있는 아이템을 골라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세일 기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도
2층으로 가자고 이렇게 손가락 돌렸죠. 제일 마지막 층 3층이에요. 마지막 3층에는 우리나라에서 유행하는 그런 살로몬이나 호카 운동화들이 있었어요. 아, 이렇게 러닝화 왜 이렇게 이쁜지 모르겠어. <laughs> 아, 가격도 안 착한데 큰일이에요. 그쵸? 그리고 한쪽 편에는 약간 호카 브랜드를 소개하는 디스플레이 공간이 있었어요. 이번 시즌에 새롭게 나온 제품들이 디스플레이 돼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공간 옆에 다른 공간이 있었는데 이거는 처음 보는 브랜드였어요.
진짜 많구나. 이거 뭐야? 42? 뭐라고 읽을까?
42? 진짜 제 맘대로 했죠. <laughs>
야, 왜 이렇게 많아, 러닝 브랜드?
아, 진짜.
내 맘대로 읽었어, 너. 야, 진짜 예쁜 거 많다, 근데. 음.
저는 이 브랜드가 제일 마음에 들었나 봐요.
어떻게 읽는데? <laughs> 어떻게. 이쪽,
사티투.
이쪽. 아, 이것도 예뻐. 와, 진짜 예쁜데? 우와, 이거다, 이거다. 어떡해. 잘 찍어놔봐. 좀 사야겠어. <laughs> 뭐야, 이거?
42가 아닌 42를 일단 두고, 여기에 그 노다 브랜드도 있어요.
귀엽다.
이 노다 브랜드는 좀 더 제가 보기에는 <laughs> 클래식?
다리 이렇게.
클래식? <laughs> 모르겠다. 어떻게 표현해야 돼? 제가 조금 더 등산화거나 한쪽에 치우친 걸 좋아하나 봐요.
우와.
여기에도 ARC 백팩이 있었어요.
오, 가볍겠다. 얘는 잘 노는구나.
아까 그레이샵에서 못 본 이 가벼운 운동화 원래 2개 넣는 그런 이미지로
크가. 대박. 평소에 이거 들고 다니면 어때? 백팩에서?
어떨 것 같아요.
홈페이지는 돼 있더라고요.
바꿀까요?
근데 제가 백팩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름에는 이거 딱 들기 좋겠다 생각했어.
약간 좀 그레이 같은 거 볼 건데.
근데 블랙을 제가 지금도 들고 있어서
이런 색이에요. 블랙 말고.
음,
그레이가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좋아요.
저 여름 언제 오나?
러닝 하겠다는 의지는 맞죠, 저?
<laughs> 털 입고 있는데. 여름 오면은 저거 메고
컬을 예쁘게 준다, 언니.
네?
다니려고요.
백팩보다 이게 가벼워서 좋은 것 같은데? 아, 이거는 그냥 바꿔놓고. 이거랑 이거 딱이다. 잘 어울려 보이나요? 오, 딱 좋다, 딱 좋아. 아, 좋아요.
아, 못 살아. 이렇게 사진 가득 찜콩 해놓고 성수로 넘어왔어요. 성수동 서울숲 근처에 있는 굿러너 컴퍼니예요. 혹시 성수동도 갈 일 있으면 한번 들려보세요. 여기에는 온 러닝화가 많았어요. 온 러닝화가 요즘에 제일 많이 알려지고 핫하잖아요. 색상별로 다 있더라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액세서리들이 벽에 우다다다 걸려있으니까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있죠? 저희가 아까 써봤던 ARC 캡 모자 다시 써봤어요.
공산당이라뇨. 아니, 그 색깔이,
제 친구 설탕이한테도 잘 어울리지 않아요? 확실히 잘 나오긴 했어. 그리고 다른 브랜드 모자를 좀 써보긴 했거든요. 저한테도 이 ARC 캡 모자 잘 어울리죠? 그리고 나는 노말 이 캡 모자가 괜찮더라. 실루엣도. 여기 노말 것도 괜찮았어요. 다른 종류의 노말, 다른 색상이다. 그쵸? 괜찮더라고요. <laughs> 벽에 한가득 제가 좋아하는 베스트들 걸려있다. 그리고 설탕이도 약간 힙 덮는 이런 아우터 기장을 원하는데, 근데 이건 여성 제품이라 힙은 덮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른 브랜드의 러닝화도 있으니까 성수동 오시면은 한번 들려보세요. <laughs> 근데 저는 솔직히 러닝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일단 스스로 혼자 뛸 수 있다는 그 정신력이 <laughs> 대단한 것 같아. 여러분도 좋아하시는 운동 픽하셔서 <laughs> 아니 뭐야.